8월 셋째 주 용인시 주간 뉴스 브리핑입니다. 용인특례시는 복합문화공간 SERI PAK with 용인에서 8월부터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박세리 전 감독의 삶과 나눔 철학을 주제로 한 토크 콘서트, 시민 참여 음료 만들기 체험, 골프 인재 육성을 위한 SERI 골프 아카데미가 진행되며 9월 양성평등의 날 기념식에서는 박세리 전 감독의 특강이 마련됩니다. 또한 북카페에는 3698권의 도서가 비치돼 큰 호응을 얻고 있고, 산책 앱 걸어용에서는 시민들이 가장 많이 찾는 인기 명소 1위로 선정되는 등 시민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기흥구 마북동과 단국대 죽전캠퍼스 후문을 연결하는 용인도시계획도로 구성 소2-9호를 개통했습니다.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으로 좁은 비포장길이 왕복 2차로로 확장돼 교통 불편이 크게 해소됐습니다. 총 663m, 폭 8m 규모로 지난해 착공해 7월 말 완공됐으며 단국대는 12월 내부도로를 개설해 연결할 예정입니다. 이후 마을버스 노선도 신설돼 주민과 학생들의 교통 편의가 향상되고 광역버스 이용 환경 개선과 정체 완화 효과도 기대됩니다. 용인특례시는 오는 27일 기흥구 HL인재개발원에서 미국 시장 진출 전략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세미나에는 자매 우호 결연을 맺은 미국 윌리엄슨 카운티와 페어팩스 카운티 경제개발청 관계자가 참석해 미국 조달시장 진출 전략과 지원 정책을 소개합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있는 윌리엄슨 카운티와 워싱턴 DC 인접의 페어팩스 카운티는 미국의 핵심 산업행정 거점으로 이번 세미나에서는 기업 환경, 투자 비전, 정부 지원제도 설명과 함께 사전 신청 기업을 대상으로 1대1 컨설팅도 진행됩니다. 용인특례시는 농업기술센터 내 아열대작물 과학영농시설에서 애플망고 품평회를 열었습니다. 지난해 바나나에 이어 첫 수확에 성공한 애플망고의 맛과 향, 식감 등을 평가하고 시장성, 재배 의향 등을 논의했습니다. 시는 115제곱미터 규모 온실에서 만감류 바나나, 애플망고 등을 실증 재배해왔으며 올해 바나나에 이어 애플망고까지 성과를 거두며 기후변화 대응과 농가 소득 다변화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현재 온실에서는 애플망고 75주와 바나나 27주를 재배 중이며 만감류는 2026년부터 수확이 가능할 전망입니다.